이거나 볼까요, 계속? 이거 보고서 그거나 해야겠다.
잘생겼다.
아유, 우왕님 감사합니다.
자기야, 진정해. 어.
감사합니다, 우왕님. 우와.
괴롭히면 뒤지는 거야.
와!
깨 떼주면 뒤지는 거야. 캘리튜브 올려주면 뒤지는 거야.
와!
씹어주면 뒤지는 거야, 그냥. 새우껍질 까주면 뒤지는 거야. 누가 번호 물어봤어?
저 게이예요.
누가 길 물어봤어?
私は日本人です.
여자친구 있어요?
아들 한 둘입니다.
와!
오빠, 오늘 근데 너무 잘생겼다. 집에 일찍 들어가야 돼. 아, 오빠, 근데 오늘 혹시 향수 뿌렸어?
와! 좆대노! 와, 이런 식으로 커버를 하는구나. 야. 허허.
아 맞다. 카페에 제가 처본 챌린지곡 올린 거 혹시 보셨나요?
어? 아니요, 아직 못 봤습니다. 예, 이건 공유를 해줘야겠다. 피아노 편곡 맛돌이다. 감사합니다. 어, 카페 좀 보다가 가야겠다. 아, 진짜 너무 우울하다. 오늘 지기만 하고 가네요.
이 영상 외에도 지금 유튜브에 바람피면 뒤지는 거야 검색하면 여러 개 올라왔던데 그거 좀 구경하다가 방종 그그?
아, 진짜요? 아, 좀, 좀 구경해봐야겠다, 그러면. <laughs> 비지엠 리스트. 유름이었네. 아이씨, 뭔데? 존나 못생긴 짤로 해버렸네. 이거는 약간 그, 어? 뭐냐? 헤르미온느가 아니라 해그리드 같잖아요. 시그니처 후원 룰렛. 헉! 최대 사백오, 사십오만 육천 캐시 당첨이 되는 거야? 와, 좆된다. 우와! 약간 오징어 게임 모티브구나. 음. 헉! 우와. 여러분이 시그니처 후원을 하면 이거를 돌릴 수가 있나 봐요.
개쩌네? 그러면 이거 만 원짜리도 하나 만들어야겠다. 여러분이 그냥 돌리고 싶을 때 돌릴 수 있게. 그냥 설정. 한 뽑아봐? <laughs> 이렇게 해놔야겠다. 무조건 만 원 만들어야겠네. 알림 이미지를 축하한다옹으로 해야겠다. 이거. 알림 효과음은 왕도네로 해야지, 이것도. 저장하기. 유후를 삐끼삐끼로 해놓을까? 얘를 삐끼삐끼. 아, 이거 잘린 게 아니네? 일단 왕도네로 해놔야겠다, 그러면. 빰빰 빰빰 빠바바바바빰빰 빰빰. 와, 개쩐다, 근데. 투네이션이 좀 일을 잘하네, 이런걸. 투네를 그래서 버리면 안 될 것 같아요. 투네 쓰는 사람이 지금 진짜 많이 없거든. 유니세프 유니캐스터가 됐다고? <gasps> 와,
왠지 시그 생기니까 진짜 역캠 느낌 나누 크크크.
와, 좆대네. 그저 빛. 그, 나 아는 언니가 이상형이 페이커래. 듣고 개웃겼어. 한참 어린데, 아, 한참은 아니구나. 신수아 전남친들. 개웃기. 디저트 룰렛. 아, 맞아요. 디저트 룰렛 곧 가는데, 어때요 님이 졸라 많이 뽑아놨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그, 나한테 이렇게 메시지가 왔어요. 누구누구님은 혈당 스파이크 진짜 오를 수 있어서, 뭐 커피 세트랑 같이 보내드렸대. 어. 진짜로 혈당 걱정된다고 세 개를 같이 보내버리면, 그래서 나눠가지고 다른 것들이랑 같이 보내주셨대. 센스 있으시죠? 다들 얼른 조회해보세요. 아, <laughs> 아, 개웃김. 아니, 아, 너무 귀여워. 진짜 합방해보고 싶다. 태권도 관장님의 챌린지.
네. 바람 피면 뒤지는 거야.
와! 아,
짧은 치마 입고 나가면 뒤지는 거야.
다른 남자 앞에서 허허실실 웃으면 D지는거야.
아이씨.
누가 번호 물어봤어. 내주래요. 누가 길 물어봤어. 남자친구 있어요? 남편이 둘인데 아, 아들이 둘이에요. <laughs> 오케이, 합격.
아, 뭐야. 아, 존나 어이없네.
네.
개사를 해주셨네요. 아, 이렇게 개사하는 것도 너무 좋다, 근데.
네.
저도 이런 쪽으로 이제 생각 못했던 부분에서 막 해주시는 분들이 있더라고. 어디에 있는 거야? 하루에 몇 개씩 올리시는구나.
네.
졸라 열심히 하시네, 이걸.
네.
<laughs> 연기를 너무 잘하시네요. 호달달.
네.
댓글 어떻게 쓰노? 아니, 댓글 왜 안 써지냐?
네. 바람 피면 D지는거야.
아, 였다가 쓰나? 어, 댓글이, 댓글 어떻게 써요? 아, 축소해. 아, 여기 있다. 뭐라고 쓸까? 연기, 연기 너무 잘하시네요. 감사합니다. 이렇게 달아야겠다. 유 뒤지는 거야, 챌린지. 어린 시절 게임을 못한 결핍이 치유되지 못한 인-, 일본인? 아, 너무 길다. 이런 건 제가 맛깔나게 약간 읽어주기가 너무 어려워. 너무 길어가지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씨발. 어, 뭐야? 군침이 싹 도누. 효녀 탄생.
야, 수영아 엄마 잘 때린다. 와,
아, 존나 귀여워. 아이, 근데.
엄마 때리는 거 봐. 엄마, 엄마 몸에 이거 올려놓은 거 봐.
<laughs> 존나 귀여워. 소영이. 페스티벌 인스타 담당자. 유후도 쓰고 있는 케이스. <laughs> 아, 나 몰랐어. 아, 이렇게 올려주셨구나. 아니, 안 그래도 이쪽에서 이- 오늘 연락이 왔어요. 이거 레더 케이스 새로 하셨는데, 만드셨는데 보내주신다고 그러면서 혹시 이거 챌린지 참여하신 분들 상품으로 이거 지원해 주실 수 있다고 하시더라고. 그래가지고 내가 어, 채, 이거 챌린지는 아직 그런 거 생각을 안 해봤는데 한번 생각해봐야겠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어쨌든 예, 너무 계속 이렇게 인연을 이어나가 주셔서 감사하더라고요. 유후화보? 아니 왜 이거를 에? 뭐야 씨발 이 새끼 강퇴 새끼가? 치직 연말결산. 어허, 그래도 유후가 일 등이야? 어허. 어! 신, 추천한 시청자 이런 것도 있네. 스트리머 추천 많이 해주셈. 히히. 영상 기다리고 있음? 아, 에이에스엠알 이거, 아. 오늘 이거 끝나고 올릴게요. 아, 내일, 내일 올리고서 방송 켜야겠다. 아, 아닌가? 방송 키고 오버워치 시작하면서 올리고 자야겠다. 그래가지고 오버워치 시작할 때 딱 올리면서 여러분 주무실 분들은 이쪽으로 넘어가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내일 오버워치 안 한다면서? 아, 말이 안 되죠. 제가 안 한다는 게 또. 우승팀의 인터뷰? 잠시만. 이거 끝났어요? 경기? 크레이지 라쿤이 우승했음? 아, 씨발, 나 못 봤네. 아, 오늘이었구나. 아, 나 못 봤네. 아, 나 오늘 너무 늦게 일어났다. 진짜 아무것도 못하고. 아, 대완승? 아, 그래? 아, 씨. 아, 진짜. 어제 방송 보면 너무 행복했어요. 어머. 헐, 귀여워. 헐. 아니, 나는 약간 그런 게 있어. 좀 단체 합방을 하면 좀 이끌어 나가기 어려운 것들이 좀 있어요. 예를 들면, 뭐랄까, 나는 좀 착착착착착 진행되는 걸 되게 좋아한단 말이야. 그리고 좀 오디오 비는 걸 굉장히 못 견뎌하는 스타일이라서 어제 좀 하면서 약간 걱정을 했어.
그래서 아, 시-, 시청자들 조금 재미없거나 좀 루즈했을까봐 걱정했는데 그, 그것도 나름대로 또 좋아해 주시는 게 감사하더라고요. 참 저희 분들이 또 저처럼 도파민에 절여져 있는 사람만 있는 게 아니라서 <laughs> 다행입니다. 이건 왜 이래? 아, 멤버십? 아, 멤버십 가입 링크를 따로 놔두는 게 좋나?
삼수형 데려와, 삼수형 데려와.
이거 링크를 이게 보통 그 모바일에서는 안 뜨더라고요. 아, 이거를 복사를 해가지고 좀 라이브 할 때 많이 펴, 퍼놔야겠다. 음, 아, 아이폰이 안 뜨는구나. 어쨌든 오늘은 일어나서 뭘 했냐면 일어나가지고 딱 카페에 들어갔는데 난 여기부터 들어가거든. 당첨 인증. 내가 꼭 누락하는 게 또 있을까봐. 그랬더니 그 용된 사람 대회 <laughs> 용된 사람 대회 일 등 분이 나타나셨더라고. 그래가지고 삼십만 원 드리고 그랬습니다. 어쨌든 쿠빈이랑 그 대회가 좀 기대가 되네요. 잘 또 좋으신 분들 많이 나오면 좋겠네. 한번 마지막으로 이거 한번 볼까요? 바람 피면 뒤지는 거야.
방장님 카페에 있는 논리에서 효율적으로 이기는 방법 유후 버전 짤 누가 시비 걸면 사용해주세요.
어? 이건 뭐야? <laughs> 나쁜 답변. 너가 추천해준 노래 별로던데? 설명 중. 시간 오래 걸림. 지적 허염식 뽐내는 것 같음. 지루하고 현학적임. 좋은 답변. 너가 추천해준 노래 별로던데? 그럼 뒤져. <laughs> 씨발. <laughs> 귀여워. <laughs> 그럼 뒤져. 나도 약간 이런 타입이긴 해. 굳이 설명 안 해. 그럼 뒤지셈. 그럼 하지 말던가. 어? 우와!
근데
바람 피면 뒤지는 거야. <laughs> 아니 이게 잡히네?
깻잎 떼주면 뒤지는 거야.
이제 잡히나 봐 이게. 그래도 그나마 좀씩 잡히는 것 같아요. 근데 여기에 다 안 뜬다?
근데 바람 피면 뒤지는 거야.
이렇게 쫙 볼 수 있으면 좋은데.
깻잎 떼주면 뒤지는 거야.
근데 바람 피면 뒤지는
어?
<laughs>
거야.
제가 보는 것마다 다, 다 댓글 달고 있음. 우와!
오빠, 오늘 어디 가?
헐!
어, 나 친구 만나러.
어, 친구 누구?
아, 그 저번에 얘기했던 수빈이.
아, 수빈이 언니? 알겠어. 잘 다녀와.
우와!
응, 갔다 올게.
아, 오빠, 근데 바람 피면 뒤지는 거야.
어?
우와! <laughs> 그림 짱 잘 그리신다. 고마워요. 와, 씨. 멋지누. 나 그래서 요즘 이거를 맨날 맨날 보고 있어.
아, 오빠, 근데 바람 피면 뒤지는 거야.
어?
<laughs>
깻잎 떼주면 뒤지는 거야.
몇 살이야, 이런 친구들은?
패딩 지퍼 올려주면 뒤지는 거야. 누가 번호 물어봤어.
저 게이예요.
누가 길 물어봤어.
우와!
私は日本人です.
여자친구 있어요?
아, 맞춤법 틀리면 뒤지는 거야로
아들만 둘입니다.
오케이, 핫.
바꿨구나.
아, 오빠, 근데 바람 피면 뒤.
어?
맞춤법, 맞춤법 좀 틀리면 어때요? <laughs> 맞춤법 틀리면 왜, 왜 안 돼? 존나 열받겠지? 아, 좋네요. 오늘은 틱톡 좀 보다가 자야겠다, 그러면. 어쨌든 여기까지 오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방종송하고 갈게요. 누구보다 날 잘 아는 너, 생각보다 널 아끼는 나, 우린 여기서 매일매일 행복한 추억들을 만들죠. 오늘 밤도 난 너로 인해 행복해졌단 걸 알까요? 고마워요, 유랑해요. 내일도 꼭 만나요. 다들 잘 자요. 유바 여러분. 내일도 꼭 만나요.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새벽워치 어지럽네요. 내일 채팅 안 쳐도 되는 아지 말아주세요. 유바. 근데 틱톡 라이브함.
아이고, 대머리야 항상 고맙다.
언니 내일 봐요.
아, 그거 해야 돼.
물결표.
아, 맞아. 틱톡 라이브 해야 되네.
오늘 방송도 고생했어. 반장한 솔방 너무 좋았는데 옵치에서 고통받고 가는 것 같네.
틱톡 라이브 해야겠다. 맞네.
고생했고 푹 쉬고 이따 보자.
감사합니다. 아니, 나 춤 좀 추고 갑시다.
대머리 씨가 아직 안 자고 있어.
오늘 경쟁 듀오 타이밍 안 잡혀서 못 썼는데 내일 꼭 쓰겠음.
대머리 씨만을 위한 저의 몸짓 한번 보실랍니까?
플러스 내일 투원에서 뭐 왔다고 연락 올지도 모름.
대머리님.
그걸로 기분이 나아지기 바람.
아, 그래요? 헐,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키트님. 항상 저한테 이렇게 또 많은 것을 주시네요. 지금 후원만 해도 너무너무 감사한데 너무 감사합니다요. 제가 그 우리 유대머리님을 위한 구애의 몸짓 한번 흔들어 제껴보겠습니다.
I love you, babe. 못 들은 척 넘어가려지. The collection.
감사합니다. 유후 대머리님. 그리고 또 아까 전에 뽑으셨는데? 누가 뽑으셨지?
혹시 제 뽑기 춤도 하셨나요?
키트님이 하셨, 뽑으셨죠? 아닌가? 아, 청산수비님. 청산유수후비님. 청산유수후비님께는 뭘 받쳐드리면 될까? 약간 저랑 동갑내기니까 또 틀딱이시니까 틀딱춤 쳐드릴게요. 기다려봐.
미안이라고 말해 말해줘요. 어쩜 내
감사합니다.
뛰니 가슴이 정말.
그러면 틱톡 라이브 제가 바로 킬진 모르겠는데 좀 재정비 좀 하고 뭐 좀 먹고 킬 수도 있거든요. 혹시 틱톡 하시는 분 그냥 궁금하시면 놀러오세요. 어차피 맨날 듣는 거 할, 듣는 말 할 거야.
오늘은 심야에 일해야 해서
승모 뭐 해명하고
뱀이 진짜 오랜만에 들었다.
못 올 것 같으니
신청은 좀 받아서 치고
잔돈빠 있어.
미리 이브 잘 보내시고 오늘도 힘내시길 바랍니다.
이러지 않을까? 아유, 감사합니다.
유바유바.
유바 유바 다들 잘 자요. 유바 잘 자. 고마워. 내일 내일 꼭 봅시다. 아, 맞다. 아씨, 너무 아 오늘 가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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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한 걸 빠뜨릴 뻔했어요. 그대가 있기에 오버워치가 있고 오버워치가 있기에 유후가 있다. 오버워치의 수호자들이여, 항상 감사하고 영광스러운 마음으로 오늘 잠에 듭니다. 우리 키트님, 유후 대머리님, 청산수 유수후비님, 유후한테 수지가 보영님, 둥가어깨님 항상 어, 들숨의 건강, 날숨의 재력 얻으시고요. 오늘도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그럼 저는 가보겠습니다. 빠이. 내일, 내일 웃음 파티로 만나요. 유바. 민경아 잘 자.